뭐야, 이거 유튜버 우마인데? <laughs> 땅땅땅땅 따라라라. <laughs> 아, 우마, 우마다. <laughs> 어, 대박이다. 아, 영상 진짜 재밌게 봤는데. 아, 이걸 우마로? 와, 머리가 딱이네. 깔깔이가 진짜 그 카즈야 그 깔깔이면 진짜 완전 싱크로율 대박일 텐데. 와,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은데? 와, 우마. <laughs> 아, 웃겨가지고 진짜. 아, 아, 맞, 아, 쩐다. 와, 대박. 어, 이거 알고 있구나. 하나도 안 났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되네. 나이스. 일대기 일부러 안 했고. 레이지 만들어줄까봐. 어퍼. 어설트! 그치. 그치, 이타 카운터. 어퍼. 어우, 위험해. 그렇지. 와, 세상에. customize로 우마 유튜버. 와, 멋있다. 어, 헤드마스터 이타 맞았다. 저 검은색으로 <laughs> 저거 테이프처럼 붙인 것도 되게 똑같은데? <laughs> 어이씨, 나쁘다. 튕기. 그렇지. 어, 나이스야.
와, 디케 할 줄 알아. 와. 이게 드라구노프가 저 뒤 왼발을 쓰기 시작하면은 블로우를 못하는데. command가 워낙 쉬운 딜캐니까 십사 딜캐로 이득도 크고. 어이구. 야, 씨, 잡기 하려고 했는데. 원잽하고 잡기 하려고 했는데 딱 걸리네. 어. 어. 아, 양발 캐치하기 힘들다. 저거는 반응이 안 돼. 와, 좋아, 좋아. 야, assault. 아, 야, assault 하는 척했어. 와, 대박이다. 시계 잡는 거 정확하게. 와, 어, 이분 잘한다. 야, 공중, 공중 판정 안 나오는 양발. 어. 공중 판정 나오지 않아. 대박이다. 오, 와. 너벳. 깜짝아. 이렇게 보소. 아, 위험하게 들어왔는데, 나 방금. 아이고. 아이고. 화선. 아, 위험했다. 살짝 도박이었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그거 안 되지. 십이거든. 와! 개겨. 아, 원투가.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와, 건지, 건지, 건지. 와, 건졌다. 와, 좋아요. 아우, 쩐다. 어, 유튜버 우마 강력하다. 재밌는데? 와. 카운터를 낼 수가 없구만. 잡기 되게 잘 푼다.
그렇지. 아하이, 좋아. 아이야, 이거 사기. 사기당했어, 사기당했어. 아, 막타 절대 안 내미네. 사기 막히, 막히고 싶다니까. 와, 잘 막았다. 그렇지. 어퍼. 어퍼. 어우, 야, 야, 저런 걸 쓴다고? 기상킥. 풀어. 어퍼. 막어. 한번. 막어. 와, 잠깐만. 사사일 했다. 사사만 할걸. 연각 또 할 줄 알고 걸려버렸어요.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렇지! command 삥 났다. 뒤 오른손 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됐나봐. 뭔가 약간 command 삥 난 것 같은데 저거. 할 이유가 없었거든. 뒤 오른손이 약간 좀 백대시 하다가 나가가지고 오케이, 안 맞은 것 같아. 안 나간 것 같아. 잘한다, 잘한다. 그때 유튜브 우마입니다. 어, 자리 바꾸는 기분 잡기. 나도. <laughs> 쓱. 와, 어, 잠깐만, 이거 알고 있어? 와, 파해법이 저런 거였어? 난 내가 몰랐거든? 카운터! 그렇지. <laughs> 아, 좋아, 좋아. 카운터가 나왔구만. 와, 잠깐만. 세게 들어왔는데?
와, 억울하다. 카운터 받고, 잡기 받고. 와, 이거 자리, 기본 잡기를 잘 바꾸는 거. 드라곤오프가 있구만. 에디랑 리차오랑만 있는 줄 알았는데 드라곤오프가 되네. 아, 잭도 있구나. 오, 이기고. 레드가 나오고, 그렇지. <laughs> 세게 들어갔다. 이타가 나올 걸 예상 못했어. 아, 양손. 아, 나 자리 바뀔 줄 알았다. 나왔고, 레이지 안 주고. 나도 한번 성공! 아, 카운트 잡겠는데도. 걸렸다. 나이스! 한번 개겨봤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름다워. 나도 원잽 했는데. 세게 안 들어가겠지, 그치? 이거 아빠 대리겠구만. 음, 음. 아이고, 퍼지. 실수. 아, 좋아, 좋아. 어이구, 맞았어? 다 왔나? 아, 위험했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야, 야, 이건 개기는 게 타이밍이 예술이다. 어, 야, 이거 예상하고 온 건데도 안 돼? 원에 걸리네. 실수한 건데. 어, 계속 좋았어. 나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결과. 아이고. 오, 반격기. 반격기도 생각해야 돼, 이제? 와, 이거 당해버렸다. 반격기도 생각해야 돼?
저러다가 블리자드 한번 나가면 대박이거든. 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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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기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질 것 같은데, 여기서. 얘 잘해. 와. 그렇지. 와, 딜캐하는 거 봐. 와, 미쳤다. 잠깐만. 아. 야, 전혀 급하지 않아. 아, 우마 강력하다. <laughs> 적재적소에 잘 내밀어야 되겠어, 이건. 그냥 내밀면 안 되는 상대야. 예술. 좋아. 딱 원투. 아, 뒤엔발. 오케이. 아, 이것 때문에 저 톡을 못하네. 톡까지만 해야겠구만. 여기까지만. 그러면 턴이 내 턴이 안, 안 오네? 연까고 하니까. 오케이. 그거 마이너스지. 아, 피했는데도 안 되네. 이게 안 된다고? 오, 다행이다. 고인물이라 맞았다, 이건. 야, 이거 햄머한 다음에 기상킥도 재반격 걸어야겠구만? 오케이. 망한 줄 알았는데. 하, 예술이다. 와, 드럼프. 이렇게 잘하는 사람 얼마만이야.
내 천적 말고는 못 봤는데 얘는 내 천적이랑 좀 다른 플레이만. 우와. 네. 네, 몸만 같았어. 그렇지. 좀 걸었어, 이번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좀 걸었다. 아, 이번 왜 이렇게 잘하지, 진짜? 아, 시작부터 뒤, 시작부터 내미는 오프닝 쇼를 잘한다. 오프닝 쇼에서 이게 선취점을 계속 가져가긴 쉽진 않을 텐데. 썸머 안 됐다. 아, 내밀어버렸어. 뭐 참지 못하고 내밀어버렸어. 더블 썸머를 했으면 이겼을까? 막, 맞고 띄우기를 했다고? 와우. 오케이, 나도 안 줘. 이런 거 이제 슬슬. 안 된다. 아, 각도 이쁘게 때리는디 점프. 아까 저거 있었지. 저거 있었지. 아, 나 짠손, 짠손 나올 줄 알고 했는데. 저기 더 좋지. 엄마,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 하단. 아, 할 게 없었다. 잘 막았다. <laughs> 추했다. 추했다, 추했다. 아, 이러면 안 돼. 아, 야, 너무 잘한다. 아, 점점 추해진다, 게임이 내가. 나 이런 닉네임 처음 보거든. 와, 잘한다.
어. 아, 이거 안 되네, 이게. 와. 침착해야 돼. 시계 돌았어. 아이고. 이런 거에 걸리네. 에이, 아이고야! 모른다, 아직. 그렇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좀 운이 좋았어, 이거는. 운이 좋았다. 아, 흘리네? 일부러 느린 거 썼는데? 중단. 어, 그 슬램덩크. 아, 좀 아쉽다. 아. 야. 저거 한번 그냥 하단 그냥 해가지고 응징해야겠다. 아, 이게, 이게 튕겨지네. 연각 한번? 연각? 안 나오고. 연각 끝까지 안 나나 보다. 중단, 중단 계속 막아야겠다. 하더라도 웨이브 짬발이겠지? 아, assault네, 하필. 야, assault는 패링 안 되잖아. 아. 오케이, 이거 막히고 십오지. 와, 잘 막아. 오, 나이스. 삑사 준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발 나왔네? 반격기인가? 그러면? 여기서 기상 왼발 할 필요가 없거든. 기상 왼손, 왼발을 빠르게 눌렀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반격기를 할 거면은, 이게 따닥 이렇게 돼가지고, 삑사를 날 수도 있고. 기상 왼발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 단순한 월발을 위해서 쓸 거였나? 횡 잡는 거 없잖아, 저것도. 파이팅.
우와, <laughs> 잠깐만, 그거 막 히트하고 마이너스 아니야? 나 엇박하려고 했는데 그냥 자기가 엇박, 정박해버렸네? 나이스. 아, 이거 이러면 같이 나. 나이스. 뒤로 일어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 유튜브. 그렇지. 아, 이뻐, 이뻐, 이뻐. 이쁘게 들어갔다. 슬라이드 진짜 이쁘게 들어갔다. 세상 아름다웠다. 어퍼. 어퍼. 뭐야, 잠깐만요. 나도 어퍼했다고. 야, 저 버퍼 판정 있는 거 좋네. 어퍼. 호호. 호호. 앉지, 앉지도 못해. 원투가 중단이라 앉지도 못해. 호원, 맞아. 썸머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들어오면서 기상킥 같은 거 할 거라. 어퍼. 아, 어쩔 수 없다. 오리발. 딸피 마무리 때 오리발 최고지. 어, 시계 돌다가 맞을 뻔했어. 잉? 카드 같은데, 까비스. 나발란체? 시계 돌다가 맞았어. 아, 이건 억울하다. 와, 이거 잘 받았다. 아, 왜 이렇게 잘해? 중단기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여기가 주인장이 직접 로우 요리하는 집이라고 알고 왔는데요.
그럼요. 집중해야 돼가지고. 어우씨, 늦었나?
아, 다행이야. 예, 로우만 합니다. 예, 다른 요리는 못해요. 아, 가셨나보다. Good day 유튜브 우마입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레카 사건 이후로. 야 렉 개심해. 약간 드라 상대하면 조금 조심해서 하는 듯 짜겠다.
뭐야, 너였어? 야, 너였어?
진짜 땡.
<laughs> 야, 너였어? 아씨, 김레카였구먼. <laughs> Good day 유튜브 우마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너였냐? 닉네임 바꿨구먼. 몰랐구먼.
키키키키키키.
아씨, 난 너 아닌 줄 알았어.